성공을 향한 길 위에서 진해성은 항상 자신의 마음의 효도와 감사를 품고 사랑하는 어머니에 대한 애정과 관심을 진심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추억부터 현재 결정까지 진해성은 언제나 어머니에 대한 무한한 사랑과 관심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합니다. 어느 날 상당한 급여를 받은 후 진해성은 그 대부분의 돈을 어머니에게 새 차를 사기 위해 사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의 의도는 어머니가 몇 년 동안 자신에게 바친 사랑과 끝없는 기여에 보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진해성이 어머니에게 차를 바꾼다는 얘기를 꺼내자 사랑하는 어머니는 이러한 의도를 거부했습니다. 진해성의 어머니는 현재의 차가 여전히 완전히 사용 가능한 상태이며 즉시 교체할 필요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아마도 어머니는 진해성이 돈을 절약하고 자신의 미래에 투자하는 것을 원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어머니는 진해성을 키우고 돌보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그가 자신의 삶을 구축할 때 더 많은 어려움을 겪지 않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진해성의 어머니가 사용하고 구형차는 십 년 이상 지났으며 시간의 흔적이 있습니다. 최근에 진해성의 지인이 그가 어머니에게 새 차를 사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어머니가 그에게 보낸 애정과 관심에 대한 보답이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진해성은 더 결단력 있게 나서서 어머니의 좋은 의도를 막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머니가 새 차를 가지길 원하며 그녀가 그의 삶에 대한 무한한 기여에 대한 적절한 보상을 받기를 원합니다. 진해성은 열심히 노력하고 어머니에 대한 사랑으로 인해 어머니의 요구와 취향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새 차를 찾고 선택했습니다. 그는 차종에 대해 조사하고 딜러를 방문하며 시승하여 어머니가 꿈꾸는 차를 확실히 골라주었습니다. 새 차가 도착하자 진해성은 어머니에게 선물하는 것에 무척이나 설레었습니다. 어머니는 이 선물 앞에서 놀라움과 감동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아들의 눈을 바라보며 깊은 사랑과 감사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진해성은 어머니의 이야기를 듣고 구형차가 주님 깊은 의미를 이해했습니다.